안녕하세요. 스포츠이십사의 조윤경입니다. K리그를 대표하는 두 팀, 전북현대와 에프씨서울이 아시아 축구 정복에 나섰습니다. 서울은 승리를, 전북은 아쉬운 무승부를 기록했는데요. 아시아 챔피언스 팔 강 일 차전 빅매치 하이라이트로 만나보시죠.
서울과 중국 산둥 루넝의 팔 강 일 차전입니다. 전반 십팔 분 박주영의 크로스, 데얀이 헤딩으로 선제골을 터뜨립니다. 데얀이 공격 포인트를 올리면 승리했던 서울이죠. 이번에도 그 공식이 이어질까요? 그러자 그 공식을 뒷받침하듯 전반 삼십 분 추가골을 뽑아내는 박주영! 서울이 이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그러나 잠시 후 산둥 루넝의 프리킥이 골문 안으로 들어가는데요. 아슬아슬한 리드를 지켜가던 후반 이십삼 분 쐐기골을 합작하는 데얀과 아드리아노. 데얀의 강박적인 힐패스, 그리고 아드리아노의 깔끔한 마무리까지. 아데바 콤비가 터진 서울, 다음 원정에서 무승부 이상의 성적을 거두면 사 강에 진출합니다. 반면 전북은 상하이 상강과 승부를 가리지 못했습니다. 상하이 원정길에 오른 전북은 특유의 공격력이 침묵했는데요. 원정 다득점 우선 원칙에 따라서 선제골이 절실했던 상황. 그러나 레오나르도의 중거리 슈팅이 골대를 강타하는 등 운도 따라주지 않았습니다. 결국 득점 없이 비긴 전북. 이 차전에서 패하거나 한 골 이상 허용하며 무승부를 거두면 사 강 진출이 좌절되는 상황. 부담스러운 홈경기를 하게 됐습니다.
승부 예측 위클리 픽 순서입니다. 오늘은 와이티엔 스포츠부의 박광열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스포츠이십사에는 첫 출연이시죠?
예, 좀 첫 출연이라서 살짝 긴장도 되고 하는데 또 이렇게 미녀 아나운서분과 함께해서 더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 주말 K리그 살펴보겠습니다. 최고의 빅매치가 펼쳐집니다. 선두 전북과 이 위 서울의 경기죠. 어떻게 보십니까?
어, 요즘은 그러니까 서울 수원이 원래 슈퍼매치잖아요. 근데 전북과 서울의 경기가 요즘 더 화제를 많이 안고 있어요. 전북의 전, 그리고 서울을 보통 설이라고 많이 줄이거든요.
그쵸?
서울대를 설대라고 하는 것처럼.
네.
그래서 전설 매치라고 불리는데 이 경기가 올 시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하.
지금 이 두 팀이 전교 일 등과 이 등이에요. 그런데 삼 등과는 많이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두 팀의 이번 경기가 사실상 올 시즌 선두 경쟁의 분수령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최근에는 전북이 서울을 압도했습니다. 지난해 구월부터 최근 세 차례 맞대결을 모두 이겼습니다. 올 시즌에도 개막전 일 대 영 승리, 그리고 지난 칠월 삼 대 이 승리로 기세를 올렸는데요.
네.
이번 경기에서까지 전북이 이기면 서울과의 승점 차를 십삼 점 차까지 벌릴 수 있거든요. 올 시즌 우승을 위한 팔 구 능선을 넘는 셈입니다.
그렇군요.
어, 그런데 지금 이 위 서울의 기세가 정말 만만치 않습니다.
네.
황선홍 감독 부임 후 최고의 흐름인데요. 초반 다소 삐끗했지만 황 감독의 스타일이 팀에 완벽히 녹아들면서 리그 오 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문제는 서울의 주포 데얀이 경고 누적으로 이번 경기 빠진다는 점입니다.
네.
데얀이 최근 다섯 경기 여섯 골의 폭발적 공격력을 보여준 걸 감안하면 엄청난 손실인데요. 이 공백을 징계가 풀린 아드리아노와 박주영이 메울 수 있느냐가 관건인데, 희망적인 건 박주영 선수가 최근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포함 세 경기 연속골을 터뜨리고 있고요. 또 주중 아챔 경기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황선홍호의 황태자라고 불리는 윤일록 선수도 최근 경기력이 아주 좋은데요. 최근 네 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를 기록 중이라 이번 경기에서도 활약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전북 역시 만만치 않습니다. 강점은 전력 누수가 없다는 점이겠죠. 지난 주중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 후반 몸 상태가 안 좋아 교체된 이 호를 제외하면 모든 선수가 출전 가능합니다.
네.
또 최근 다섯 경기에서도 삼 승 이 무로 나쁘지 않은 성적을 거두고 있고요. 김보경, 이재성의 중원 듀오에 레오나르도 로페즈가 건재하고 김신욱, 에두, 이동국까지 공격수들 역시 모두 좋은 몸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 최상의 전력으로 이 위 서울과의 맞대결에 임할 수 있습니다. 앞선 대결과 달리 황선홍 감독 체제가 안정된 뒤 첫 만남이라 더욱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리고 선두 대결만큼이나 관심을 모으는 것이 바로 꼴찌 탈출 대결인데요. 최하위 수원에프씨와 십일 위 인천의 경기도 이번 주에 팬들을 기다리고 있다고요?
네, K리그 최하위와 십일 위는 그야말로 천지차이인데요. 최하위는 바로 강등되는 반면 십일 위는 힘겹게 플레이오프를 거친 챌린지 팀과 또 승부를 해야 돼서 훨씬 유리한 상황입니다. 어, 현재 십이 위가 수원에프씨 승점 이십삼 점이고요. 바로 위 십일 위가 인천인데 승점 이십사 점, 겨우 승점 일 점 차입니다. 이번 맞대결에서 수원에프씨가 인천을 이긴다고 가정하면 탈꼴찌가 가능하고 인천 입장에서도 수원에프씨를 반드시 꺾어야 향후 꼴찌 다툼에 숨통이 트이게 됩니다.
네.
어, 수원은 아쉬운 득점력이 그동안 발목을 잡았습니다. 올 시즌 팀 득점이 스물세 골로 꼴찌입니다. 어, 서울의 아데박 트리오의 득점보다도 적은 수치인데요. 팀 내 최다 득점자가 이승현 선수인데 네 골일 정도로 스트라이커 부재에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반면 인천은 올 시즌 롤러코스터 같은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개막 뒤 열한 경기 연속 무승, 사 무 칠 패로 강등이 정말 눈앞에 다가왔다가 이후 기적 같은 반전을 이끌어냈습니다. 열 경기에서 오 승 삼 무 이 패를 거두면서 중위권 진입까지 가능할 것으로 보였는데요.
하지만 다시 이 무 사 패로 추락했습니다. 군팀인 상주를 제외하고 여름 이적 시장에서 단 한 명도 전력 보강을 하지 못했고 반면에 열한 개 구단 중 가장 많은 아홉 명을 이적이나 임대 등으로 떠나보냈습니다. 이번에도 인천은 케빈의 머리에 기대를 걸어야 할 것 같은데요.
네.
케빈은 올 시즌 인천에서 가장 많은 여덟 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천 입장에서는 기록적인 폭염이 빨리 끝나기를 기다리면서 이번 경기에서 케빈의 머리와 또 특급 조커 송시우의 발끝에 기대를 걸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승리하는 팀은 꼴찌 다툼에서 한층 유리해지는 만큼 그야말로 혈전을 예상해봅니다.
네, 자세한 분석 고맙습니다. 과연 수원에프씨가 꼴찌 탈출에 성공할 수 있을지 아니면 인천이 자리를 지켜낼 수 있을지 정말 궁금해지네요. 지금까지 박광열 기자였습니다. 그럼 위클리 픽, 본격적으로 승부를 예측해보겠습니다. 프리메라리가 레알 마드리드와 셀타비고의 경기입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압도적인 경기로 개막전 승리를 거뒀다. 반면 셀타비고는 승격팀에게 충격패를 당했다. 또한 레알 마드리드 원정 오 연패 중이라며 레알 마드리드의 낙승을 예상했습니다. 프리미어리그 맨체스터 시티와 웨스트햄의 경기입니다. 맨시티는 두 경기 여섯 골을 몰아치며 리그 선두에 올라섰다. 지난 경기에서 힘겨운 첫 승을 거둔 웨스트햄을 상대로 연승을 이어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다른 경기 한 줄 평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디펜딩 챔피언 레스터시티와 스완지의 경기는 분위기 반전이 절실한 홈팀의 승리를 예상했고요. 독일 분데스리가의 바이에른 뮌헨과 베르더 브레멘의 경기는 홈팀의 화력쇼가 펼쳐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도르트문트와 마인츠의 경기는 안방에서 점유율 축구를 펼치는 홈팀의 승리를, 묀헨글라트바흐와 레버쿠젠의 경기는 상대 전적에서 앞서는 홈팀의 신승을 예측했습니다. 그럼 위클리 픽 지난주 예측 결과 확인해 보겠습니다. 총 여섯 경기를 전망해드렸는데요. 네 경기 예상이 맞았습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는 토트넘과 맨유가 안방에서 승리했고 스페인에서는 바르셀로나와 세비야가 대승을 거뒀습니다. 이번 주 경기도 기대해보겠습니다. 스포츠 이십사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 더욱 흥미진진한 스포츠 소식 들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